네, 안녕하세요. 제가 더빙을 한 번 했는데 끊겼네요. 오늘은 저의 생일이에요. 오늘 엄마가 말씀하셨죠. 우리 실버 <clears throat> 이 실버 오늘 생일이니까 생일 파티를 하자. 네, 좋아요, 엄마. 엄마 너무 좋아요. 아싸, 맛있는 거 많이 해줘요. 꼬부기한테도 말해야지. 꼬부가, 꼬부가, 꼬부가. 왜 누나? 카스 온라인 하고 있었잖아. 아, 누나 때문에 졌잖아. 그건 됐고, 오늘 누나 생일인데 오늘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준대. 예! 둘 다 날뛰고 있습니다. 마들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엄마와 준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마들렌 틀, 저는 구웠던 거를 한 번 더 구울 거예요. 마들렌을. 천재적이지 않아요? <laughs> 지금 실버가 말하는 중입니다. 네, 이제 오븐에다 넣어볼게요. 오븐 틀을 일단 빼주고요. 거기에다 넣어줍니다. 으악, 날라갔어요. 띵, 다 됐다. 아, 뜨거! 근데 뜨거워도 해야 되겠네. 마들렌 털기. 자, 뜨겁다. 아! 내가 모르고 쓰러뜨렸네. 누나 미안해. 나 엄마한테 혼나겠네. 네! 네, 지금 꼬부기는 열심히 바구니에다 담고 있습니다. 마들렌을. 그리고 책상에다 올려놓습니다. 아, 탁자에다가 올려놓고 있습니다. 아이, 집이 엉망이 됐잖아. 얼른 치워야 되겠다. 실버가 말했습니다. 냄비를 먼저 치워야 되겠네. 냄비를 올려놓자. 누나, 나도 같이 도와줄게. 네, 꼬부기는 오븐 틀을 오븐에다 다시 넣습니다. 의자를 다 정리하고 책상도 다 정리하고 엄마가 말했을 때 딱 이걸 호박죽을 만들어 볼게요. 근데 실버가 말이었습니다. 근데 저가 시간이 노래가 끝나면 저는 딱 끝내는 성격이라 2부에서 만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호박을 꺼내봅시다. 할머니 소리 죄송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제 호박하고 안녕히 계세요.